메디컬 뉴스 김영식 기자입니다. 발표하신 내용은 잘 들었고요. 몇 가지 궁금한 사항이 좀 있는데요. 지금 전체 N수가 80명이다 그렇게 많지 않은 숫자 같습니다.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얘기해 주시고요. 또 하나는 지금 실험군 자체가 기본적으로 과일이나 야채 섭취를 많이 안 하는 분 대상으로 연구를 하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 뭐 다른 나라 기준 말고 우리나라 대상으로 봤을 때 거기에 해당되는 퍼센트가 몇 프로 정도 될 것 같은지, 그리고 아까 잠깐 발표에서도 잠깐 언급을 하셨는데 과량 섭취 시 나올 수 있는 부작용 부분에 대해서 사실 논란도 있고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부분 관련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왜냐하면 이게 지속적인 섭취를 했을 때 항산화 뭐 전체적인 도움이 줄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매일 섭취를 해서 과다 복용이 됐을 때 나올 수 있는 부작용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연구가 좀 돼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부분에 대한 거는 사실 뭐 얘기를 많이 하셨지만, 이게 사실은 긍정적인 부분보다는 이걸 통해서 나올 수 있는 부작용 부분에 대한 내용 때문에 사실은 논란이 있는 게 사실이고, 그거에 대해서 사실은 이런 자리에서 한 번 정도는 언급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질문이시고요. 혹시 제가 잊어버리면 다시 remind 시켜주세요. 일단 처음에 그 시험군에 대해서 말씀 주셨는데 저희가 보통 human study 할 때에는 많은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저희가 가급적 적정량의 사람의 명수를 사용해서 인체 시험을 명확하게 할 수 하는 그런 통계적인 기법을 먼저 사용합니다. 그것을 저희가 power calcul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전 연구를 기준으로 해서 너무 과도하게 사람들을 많이 사용하지 않으면서 저희 가설을 증명시킬 수 있는 power calculation을 했고요. 그 숫자는 이 89명보다 더 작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혹시 이제 8주 동안 하는 도중에 시작은 했지만 끝까지 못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drop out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을 20%를 고려해서 처음에 이보다 많은 숫자를 생각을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것은 89명은 power calculation에 근거해서 나온 숫자의 power calculation과 drop out을 고려해서 나온 과학적인 숫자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저희 human 이렇게 인체 시험을 하면서 90명의 사람을 썼는데 사실 이 숫자는 작은 스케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SCI paper에 이거를 가면은 여러 세계의 학자들이 이것을 리뷰해 주시거든요. 그럴 때 저희 평가가 사람이 작다라는 평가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저희가 근거하에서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 산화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들을 구하는 방법은 2011년도에 유럽 영양학회에 저희가 발표한 자료에 근거했습니다. 그때는 저희가 코호트 자료를 이용해서 저희가 스코어가 얼마큼 되면 항산화 지표가, 항산화 스트레스가, 산화적 스트레스가 높은지라는 개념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스코어가 30, 저희가 만든 선택한 그런 식품 리스트 중에서 만점이 47점인데 36점 미만을 받으면 비교적 산화 스트레스가 작다. 그것도 역시 한국 사람을 대상으로 한 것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했고 이 스코어가 36 미만인 사람들은 우리나라 성인을 대상으로 했을 때 약 80%가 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우리나라 성인들이 이런 항산화 지수가 높은 식품을 작게 먹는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비타민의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부작용에 대해서는 그동안 수십 년 동안의 연구가 돼 있어서 비타민은 권장량이 있습니다. 권장량은 평생 먹어도 여기에 대한 해가 없음을 증명한 그런 수치고요. 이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가지고 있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반면에 이거의 다른 수치로서 부작용을 나타내는 최대한 수치도 역시 같이 있습니다. 따라서 예를 들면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권장량이 100이고 그 다음에 부작용을 일으키는 숫자가 2000입니다. 하루에. 그런데 학자들은 저희 영양학이 아닌 이런 다른 학자들은 2000 이상을 권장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거죠. 그것을 저희가 megadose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megadose는 간혹 가다가는 어떤 특정 질병을 치료를 위해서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렇게 megadose를 매일같이 먹는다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희가 선택한 것은 megadose를 훨씬 훨씬 낮은 권장량 수준의 비타민을 측정을 한 것이죠. 따라서 저희가 지금 사용하는 WX에 나와 있는 그런 비타민의 수준은 이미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는 그러한 권장량 수준의 비타민이 들어있는 것이라서 이것을 평생 매일 먹어도 아무 해독이 없음을 증명하는 그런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하신 세 번째와 네 번째 그런 질문사항이 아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걸로 한꺼번에 축약되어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떠신가요?
답변이 되셨나요? 괜찮으셨나요? 네, 한 가지 더 질문을 주신다고 하니까요.
예, 말씀하신 거는 알겠고요. 지금 뭐 SCI 논문 발표하시면서 뭐 전체적으로 뭐 긍정적인 부분에 대한 게 다 맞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사실 이제 상대 쪽 얘기를 뭐 아시겠지만 메타 분석 통해서 나오는 그 SCI 논문들 보면 impact factor가 지금 발표하신 논문 그 impact factor보다 상당히 높은 수준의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권장량 얘기를 하시니까 사실은 이제 그 뉴트리라이트만 먹는다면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뭐 전체 권장량에 벗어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우리 일반인들이 평소 먹을 때 특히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김치라든지 뭐 과일 같은 거를 먹게 되잖아요, 같이. 그럴 경우는 의도하지 않게끔 권장량 이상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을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랬을 때 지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뉴트라이트만 계속 먹게 된다면 뭐 다른 걸 섭취를 안 하고 그럴 경우에는 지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권장량에 충분히 혜택을 볼 수 있다라는 가정은 성립하겠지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사실은 좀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같이 좀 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impact factor는 전체 통계 impact factor는 의미가 없습니다. 분야별 impact factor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메타 분석에 대한 것은 nutrition 분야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의약품 분야는 impact factor가 아무리 높아도 그 분야 내에서는 수준이 낮은 수준입니다. 또 하나는 모든 논문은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가 말씀하신 분이 누구신지도 아는데 그분이 하신 거는 질병의 치료에서 비타민이 얼마큼 효과가 있는지를 메타 분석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목표가 저희는 그거가 아니죠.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받을 수 있는 산화 스트레스를 우리가 얼마큼 잘 줄이면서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를 보는 거기 때문에 목표가 다릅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힘주어 말씀드리고 싶은데 비교할 수 없습니다. 같은 선상에 놓으실 수 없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또 이 질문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는 지금 이제 뉴트릴라이트는 supplement고 이거 외에 일상식품을 통해서 먹는 양도 분명히 고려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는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권장량을 설정을 할 때에는 여러 가지 소스를 생각합니다. 일반 식품도 있고 supplement도 있고 그 밖에 강화식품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유에 비타민 D를 강조한다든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그 권장량 어떤 경우든 이것의 총합이 아까 말씀드린 상한 섭취량을 넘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면도 다 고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정도 권장량 수준으로 되어 있는 것을 먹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식품을 먹는다고 해도 상한 섭취량을 넘을 찬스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람에 따라 틀리지만 저희가 100명이 모여 있다고 하면 이 중에 한 명도 될까 말까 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물론 100%를 다 해주면 좋지만 아주 extreme한 케이스를 제외하고 일반적인 사람이라고 하면 문제는 없는 것으로 힘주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주 답변을 상세하게 잘 해주신 것 같고요. 자, 또 다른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요. 저희가 마이크를 가져다 드릴게요. 네, 여기 앞쪽에, 제 앞쪽에 마이크 좀 가져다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헬스조선의 이봉숙인데요. 얼마 전에 활성산소가 굉장히 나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었는데 어느 정도의 활성산소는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좀 궁금한 게 이제 이 비타민이라든지 여러 이제 supplement가 항산화 효과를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의 활성산소를 지키는데 그렇게 과도한 또 항산화제를 많이 먹으면 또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균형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 현대인은 활성산소가 많아서 그냥 항산화제 별 생각 없이 그냥 먹어도 큰 무리는 없는 건지, 균형을 활성산소의 균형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네, 그 부분이 사실은 저희도 앞으로 해야 할 숙제가 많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활성산소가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고 우리 몸속에 하나도 깨끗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예전 생각이고요. 그 사이에 만일에 활성산소를 정말 다 없애버린다 그러면 우리가 매일 이렇게 챌린지를 받아야 우리가 준비하게 돼 있는데 그걸 남이 다 해주는 거죠, 외부에서. 그러면 내부에서 준비가 안 되는 상태고, 그러나 우리 스트레스는 아무 때나 수시로 나오는 스트레스입니다. 따라서 준비가 안 되는 사람이 다음 스트레스를 맞았을 때 이것은 해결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최근에 나오는 그런 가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최근에 그런 가설을 놓고 저희 가설과 같이 견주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실험에서는 그래서 바이오마커를 내부의 그런 자체 기능을 해치지 않는가, 그러나 과잉된 것은 보호하는가를 본 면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실험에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뉴트릴라이트 정도, WS 정도라고 얘기하면 이 지금 우리가 얘기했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앞으로 해야 될 것은 저희는 환자를 대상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환자들은 항산화 지수, 활성산소의 지수가 훨씬 다를 겁니다. 따라서 환자한테 적용해서 이것이 적용할 것이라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그래서 만일 이 이슈가 앞으로 계속해서 중요하다고 하면 이런 후속 연구가 더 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만일에 아주 과도한 우리 이용대 선수처럼 과도하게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어쩌면 이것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 컨디션을 놓고 앞으로 이러한 같은 가설이 되풀이 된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다만 말씀드릴 것은 일반적으로 일상적인 성인, 그 다음에 과일과 야채가 작은 일반 사람들, 그리고 아주 특별하게 과도한 운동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아닌, 그러나 현대인의 그런 일상적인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에게는 유익할 수 있다는 그러한 결과를 제공하게 될 것이 저희 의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 네, 답변이 됐고요. 자, 앞쪽 테이블로 마이크 좀 전해주세요.
네, 중앙 헬스미디어 정신표 기자인데요. 그 식물 영양소를 아까 타사와 제품을 비교를 했는데 그 몇 군데 제품, 그 회사와 제품을 비교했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식물 영양소는 상한 섭취량이나 권장 섭취량이 아직 안 정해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교수님 생각하시기에는 어느 정도 먹으면 적정한지, 그리고 세 번째는 만약에 가설을 세웠을 때 뉴트리라이트 제품으로 일상생활하는 일반인이 megadose로 먹을 때 어떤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 이 실험은 타사 제품과 비교하지 않았고요. 뉴트릴라이트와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플라시보를 비교한 연구입니다. 그런데 이거 외에 별도로 저희가 시중에 제품을 한 20여 가지 수거해서 HPLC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HPLC 분석을 했더니 어떤 것은 정말로 비타민 무기질만 잘 들어있는 게 있고 어떤 것은 비타민 무기질 플러스 식물영양소가 들어있는 것이 있으면 이렇게 구분은 된다는 것은 저희가 확인했는데 이것은 또 다른 연구 결과로서 저희가 페이퍼를 쓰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는 뉴트릴라이트와 플라시보를 비교한 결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이 그러니까 그 식물 영양소의 적정 섭취량이라는 개념은 정말 중요하신 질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비타민의 적정 섭취량을 만들기 시작한 것이 아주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 아주 많은 과학이 축적이 돼야지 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식물 영양소는 최근에 많이 이렇게 관심이 집중되고 있지만 아직은 과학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는 식물 영양소는 종류가 비타민에 비해서 상당히 많습니다. 비타민은 10여 종밖에 안 되는데 식물 영양소는 2만 5천 가지가 넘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많이 섭취하는 식물 영양소별로 해서 적정한 권장 섭취량이라는 개념이 아마 곧 10년 이내에는 나올 것 같은데 아직은 거기에 대한 데이터는 없습니다. 또 하나는 만일에 megadose를 먹었을 때의 그런 부작용을 한번 예시를 들어봐라, 이렇게 제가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저는 미국 NIH에서 비타민 C를 공부했습니다. 근데 그때에 저희가 지금 현재 비타민 권장량을 저희가 저희 랩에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사람들을 비타민을 안 먹이고 그 다음에 쭉쭉 용량을 높여가면서 먹였더니 사람들이 하루에 200mg 이상의 비타민 C를 입으로 먹으면 그게 다 소변으로 나가게 됩니다. 마치 당하고 같아요. 아주 타이트하게 컨트롤되고 있는데 만일에 그래서 비타민 C를 너무나 많이 megadose로 매일 먹게 되면 신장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신장이 또 나쁜 사람의 경우는 신석 같은 거 나온 실수가 굉장히 많고요. 또 하나는 비타민 C가 high dose에 아주 숙성화되면은 어느 날 보통처럼 먹으면 마치 결핍된 것처럼 느낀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부작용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2000에 대한 그런 end 부작용의 포인트는 비타민 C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드시면 흡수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적정량, 예를 들면 하루에 100 정도, 200 정도 먹으면 거의 대부분 흡수되지만 그 이상으로 먹게 되면 흡수되지 않고 장내에 남아있어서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이제 비타민 C의 한 예를 들은 건데 굉장히 아주 심각하지 않지요. 근데 비타민 A 같은 경우는 간독성 일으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엉덩이에 있는 그런 골반 골절을 잘 일으킨다, 이런 보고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megadose에 대한 피해는 굉장히 많지만 지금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먹어야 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결론이고요. 그러나 특정 질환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megadose가 치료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는 치료약과 일반적으로 먹는 영양소라는 개념은 분명히 구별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네, 바로 뒤쪽에 마이크 드리면 되겠네요.
네, 닥터글로벌의 김수강 기자라고 합니다. 네, 국내 그 비타민 제품들이 약 제품들하고 그 건기식으로 둘로 나눠지는데 지금 뭐 올해 초 뭐 이렇게 논란이 된 것처럼 그 제약사들 쪽에서는 건기식 그 비타민 제품들을 좀 폄하하는 발언들을 좀 많이 하고, 건기식 쪽에서는 뭐 다를 게 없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더 좋은 게 많다라고 해서 뭐 양쪽 얘기가 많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그거를 봤을 때는 그래도 의약품이 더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보셨을 때 그런 우리나라 그런 뭐 건기식과 그 제약으로 나누는 그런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그 의약품과 그 건기식 비타민 제품들이 정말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그러니까 의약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치료용으로 비타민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그냥 OTC처럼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이 만들어지기 전에 그 의약품의 OTC 비타민이 있었지요.
그런데 건강기능식품이 만들어지면서 OTC 의약품의 비타민에 대한 아마 매력이 감소하지 않았나 생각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아마 예를 들면 의약품의 경우는 최종 제품을 가지고 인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composition이 바뀌어도 다 받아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아마 좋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지만 거기에 대한 단점은 특별한 이유, 뭐 안정성의 문제가 되는 거나 이런 것도 아니면서 시간이 오래 소요가 되는 거죠. 따라서 소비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는 식물 기반으로 하는 여러 가지 그런 비타민 보충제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부가적인 이익을 다 얻을 수 있는데 의약품의 경우는 그게 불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를 그런 체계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것이 없지 않을까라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질병의 치료를 위한 그러한 의약품 비타민이라고 얘기하는 건 별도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OTC 비타민과 건강기능식품은 양적이나 뭐 기능적인 면에서 유사할 수 있지만 더 다양하고 그다음에 식물영양소의 부가적인 이익을 줄 수 있는 것은 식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한 가지 질문만 더 받고 질의응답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받을게요. 네, 마지막 질문이 없으시면 여기서 마무리할 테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요? 네, 그러면 <laughs> 더 이상 질문 없으신 걸로 알아듣겠고요. 혹시 교수님 한 말씀 더 하신다면 마무리 멘트 해주시죠.
네, 그러니까 정말 유익한 질문을 많이 주셔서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주시는 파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연구한 결과가 소비자들한테 또 산업계에 잘 적용될 수 있도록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